쌍둥이 기출 십팔 번. 자, 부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내어라. 일 번부터 해보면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지 않고 사분의 삼보다 크지 않다. 좀 쉬운 말로 하면 작지 않고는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쉽게 바꿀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어떻다? 크거나 같고 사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 번 x는 마이너스 삼 초과이고 그 다음 이분의 칠 이하이다. 자, 초과는 어떻게 되는 거죠? 크다라는 표현이고 이하라는 표현은 작거나 같다라는 표현과 같습니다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이분의 칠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.